아, 그래도 우리 팀 다 모여있어서 좋네. 그거 하나 보다.
나 이번에 미리 갈 것 같아. 너무 지금까지 너무 오래 살아남았어, 그지? 죽었는데 이제.
어, 저 사람 <laughs> 먹다가 죽었어.
<laughs>
아니, 그렇게 먹고 싶은 거냐? 아까나 잘 먹지.
오!
우와!
오!
와!
<laughs> 오야, 제가 깜짝이야.
어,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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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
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왜 한 번 더 해?
어, 씨발 한 번 더 한다고?
왜 한 번 더 해?
와, 나 씨발 한 번 더 하는 건 처음 봤어.
와!
아니 씨. 아무 생각 없이 이러고 있다가.
어, 뭐야.
난 바니님 놀라는 소리에 깜짝 놀랐네.
와, 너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저 안 갈 줄 알았고, 아, 끝난 줄 알았거든요?
나도 끝날 줄 알았는데
나도 끝난 줄 알았어.
근데 한 번 더 해, 갑자기.
좋냐고. 그거 왜 한 번 더 하는데.
오늘 왠지 저거 먹고 싶다. 돈까스. 아니 고기.
어제 고기 먹었잖아. 나 고기 맨날 맨날 먹어도 맛있어.
아, 오늘따라 아, 요즘 고기가 그냥
아니 나는
아, 진짜 아파.
먹고 싶어요.